네, 집사부 시중의 기능이 강화되고요. 반면에 상대 등의 세력은 약화됩니다. 자, 상대등이 누군가요? 네, 상대등은 바로 신라의 귀족회의라고 할 수 있는 화백회의 있죠, 화백회의. 그 화백회의를 주관하는 장이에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상대등의 권한이 강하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귀족들의 어떤 그 힘이 강해질 수밖에 없다는 건데, 지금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집사부 시중, 자기의 어떤 그 직속, 예, 자기가 휘하에 불릴 수 있는 그런 집사부 시중의 기능을 강화시키고 상대등 세력은 약화시켰다라는 것이죠. 네, 이걸 통해서도 여러분들 신문왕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펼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집사부 시중의 기능이 강화되고 상대 세력이 약화되는 게 이 신문왕 때부터 된 건 아니고요. 그 이전부터 나타나게 했던 모습이지만 이 신문왕 때 와서도 여전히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놓으시라는 겁니다. 됐죠? 집사부 시중의 기능은 강화되고요. 상대등 세력은 약화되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뭐가 있냐면요. 경제적인 파트. 그거 설명하기 전에 저부터 봅시다. 그리고 이제 구주 오소경, 예, 구주 오소경 체제를 확립하죠. 이제 확실하게 기틀을 딱 잡아놓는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겁니다. 자, 이와 관련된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네, 바로 구주 오소경입니다. 전국을 9개의 주로 나눴습니다. 지금 한주, 삭주, 명주, 붐붐붐붐 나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수도가 지금 금성 아닙니까? 그죠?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져 있단 말이에요. 이 수도의 어떤 편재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5개의 그 소경을 지금 뒀네요. 위치를 좀 잘 봐두시는데요. 북원경, 원주. 사실 요건 뭐 시험에 그렇게 많이 안 나오니까 넘어가고. 금관경, 김해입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 금관가야가 있었던 그런 곳이죠. 겹칩니다. 시대가 지금 겹칩니다. 금관가야와 이 오소경이 지금 겹칩니다. 그래서 금관경, 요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남원경, 남원도 뭐 그렇게 뭐 겹치는 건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laughs> 남원. 서원경과 중원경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게 이제 시험에 잘 나옵니다. 서원경, 청주인데요. 제가 좀 더 이제 설명드리지만 여기서 이제 민정문서, 통일신라 때 어떤 그런 토지라든지 노동력 이런 것도 조사하는 그런 민정문서, 이 지역의 민정문서가 이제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청주 하면은 직지심체요절, 고려시대 때 그 세계에서 가장 최초의 금속 활자본으로 인정받고 있는 직지심체요절 있잖아요. 예, 여기서 제작되었다. 청주 흥덕사 연결될 수 있죠. 그죠? 꼭 기억해 주세요. 서원경 청주. 그 다음에 중원경, 충주는 요거는요. 여러분들 중원 고구려비, 장수왕의 업적을 알릴 수 있는 그 중원 고구려비, 그 고구려비가 있는 곳이 바로 이 충주입니다. 중원 고구려비. 그래서 이 중원경, 서원경, 그 다음에 이 금관경, 요 세 가지는, 요 세 개의 경은, 오소경 중에서 요 세 개의 경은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좀 해 놓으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신문왕 때 여러분들 이 구조 오소경 체제를 딱 확립을 해 놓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뭐가 있냐면요. 경제적인 어떤 면에서 관료전 있죠? 관료전. 네, 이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하더라. 네, 관료전을 지급하고 녹읍을 폐지하더라. 자, 관료전은 뭐예요, 여러분들? 네, 노동력, 그러니까 농민들이 나라에 바치는 3대 세금 있죠. 조세, 공납, 역. 그죠? 자, 이 관료전은 뭐냐면요. 오로지 조세하고 공납만 가능합니다. 관리가 말이죠. 그 땅을 받으면, 원래는 이제 조세만 가져가야 되는데, 세금만 가져가야 되는, 조세, 땅에서 나온 토지세만 가져가야 되는데, 요 관료전에서는 여러분들 이 공납도 가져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노동력은 가져갈 수 없습니다. 녹읍은 여러분들 조세, 공납, 역 이 세 가지를 이 관리가 이 직역의 대가로 그 토지를 받으면요. 그 토지에 있는 생산물뿐만 아니라 그 토지에 있는 사람, 그 토지에 있는 어떤 특산물까지 다 가져갈 수 있었던 그 굉장히 큰 거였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노동력을 징발할 수 있다는 얘기 뭐냐면 그게 곧 군사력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왕권을 강화시켜야 돼요. 그럼 군사를 빼야 되겠죠. 그래서 관료전 지급하는 걸 통해 가지고 노동력 징발을 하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거. 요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관료들한테 왕에게 충성할지어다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것들 알려주려면 여러분들 유학, 예, 국학이죠, 국학. 이 국학을 세웠다라고 하는 거. 요거 여러분들 중대 가장 중요한 키워드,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파트니까요. 꼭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에 이제 하대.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죠. 자, 어떻게 달라집니까? 거꾸로예요. 예, 집사부 시중의 기능은 약화가 되고요. 상대 등의 세력이 오히려 예, 강화가 됩니다. 왜요? 자, 신라 하대가 되면요. 진골 귀족 간 왕위 다툼. 예, 진골 귀족 간의 왕위 다툼.
자기들끼리 막 싸워. 그러니까 당연히 나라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죠. 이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맨날 왕이 바뀌는데 왕권이 강화되겠습니까? 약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당연히 시중의 어떤 기능은 약화되면 상대적 세력이 강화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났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 귀족들의 그 발언권이 세지다 보니 당연히 이 녹읍이라고 하는 거, 이 좋은 거, 어우, 있어야 되겠죠. 이 좋은 거. 녹읍이 이때 또 지급이 다시 됩니다. 물론 이제 녹읍 지급은요, 하대부터라기보다는 그 중대급 막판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녹읍이 다시 지급되고 있는 모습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라 하대 때 여러분들 꼭 기억할 게 뭐냐면 이 신라 하대 때 드디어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세력들이 등장하고 있더라. 예, 그들이 누구였습니까? 그렇죠. 바로 지방 호족들. 지방 호족들이 성장하고 있었는데 이들이 선호했던 이데올로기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뭐예요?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 누구나 다 왕이 될 수 있다. 로 연결될 수 있는 선종과 경주의 기는 쇠했다. 이제 내가 있는 이곳에서 새로운 왕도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풍수지리. 자, 이러한 것들이 네, 선호되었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중대와 하대의 어떤 그 변천이에요. 아주 시험에 너무나 너무나 잘 나옵니다. 여러분 꼭 기억을 해놓으세요. 아시죠? 자, 이렇게 정치 파트에서 통일신라의 모습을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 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쪽. 자, 경제 쪽에서는 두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 꼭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국제무역항. 통일신라 시대의 국제무역항이